네.
이 경기 무난하게 잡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초반 운영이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특히 저 신짜오란 챔피언도 결국에는 유통기한 챔피언이라고 저희가 표현할 만큼 뭔가 득점을 해야 점멸 없는 라이즈 쪽.
조심해야죠. 그런데
점멸 없는 자
그런데
뒤쪽 도착!
스코어의 백업.
자 크로스 그리고 그리고 아 그래도 그래도
술통 이후에 엠엘에스씨!
자 데려가.
잡으며
네.
자, 일단은 주고받았어요.
그렇죠.
일방적으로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탑쪽 긴!
자, 긴
김기 김기
긴! 김기인!
잡아냈어요, 긴.
탑쪽에서 김기인 선수입니다.
와우!
자, 이게 바로 기인이 보여줄 수 있는 슈퍼 플레이죠.
그렇죠. 이 선수가 밥 먹는 것보다 상대 챔피언 잡는 걸 더 잘하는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장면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페이커가 여기서 아쉽게 눕긴 했습니다만 스코어의 백업도 빨랐고요.
네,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코어를 선발 출전 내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어 이쪽 서로 또.
준비합니다.
그런데 먼저 먼저 버스트 신짜오 쪽.
같이 왔죠. 자, 엠엘에스씨!
아, 아, 예.
아, 날카로웠네요.
그렇죠.
아, 엠엘엑스의 백업도 만만치 않네요. 빠르게 잡아내야 돼요.
예. 다 같이 잘 포위망 형성해야죠.
자, 일단 뒤쪽 넘어갔는데 페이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잘 끌었습니다.
대기!
좋아요.
그렇죠!
예.
자, 페이커에게 어, 어떤 득점을 양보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줬고요.
돌려봤습니다. 페이커입니다.
엠엘엑스지가 또 와요.
조심해야 돼요.
이게
일단
자, 점멸 지금 실쿨인데요, 페이커.
이게 예. 예, 그래서 일단 버텨봐야죠. 최대한,
한 번 더 버티나요,
신노울이 없어요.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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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페이커! 탈출, 탈출!
와우, 와.
생존! 아, 못했어요. 네, 소리 너무나 아, 무섭습니다.
네, 중국이 그만큼 어, 초를 잘 재고 있습니다. 페이커의 소환사 주문이 딱 돌아오기 직전이라서 어떻게 살아가기 어려운 타이밍이었어요. 운영 괜찮습니다. 밀리지 않고 있어요.
어, 이쪽 지금 이쪽.
긴 있어요.
자, 먼저, 먼저 오면,
공격 있었죠?
자, 스코어 빼고 빨라요.
빨리 오면, 빨리 오면 잡아봐야죠.
그리고
잡아봐야죠.
자, 페이커도
여기서
페이커 먼저 녹이면, 아, 그다음에
먼저 합류.
잡았죠?
자, 대가면 중창.
어, 아, 저기로 넘어가나요?
아우.
이러면은 아, 빨리
근데 스코어도
자, 순간이동 낙한 백업이거든요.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일단 도망가야 돼요.
자, 뒤로 더 빠져야 돼. 더.
네,
아우.
아, 도망가야 돼요.
잘 봤습니다.
최대한 도망가야 돼요.
안 되네요.
아, 뒤돌아보면 안 돼요.
페이커,
네, 페이커
점멸.
페이커.
전멸했어요.
어, 자, 눈치, 눈치.
근데 에어본을 띄워주고요.
아, 눈치 보는 중. 아, 이러면은 예, 최대한 저항을 거세게 뒤로.
아, 자, 데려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어?
탈출.
그러면서
어?
자, 이것이 고장전 백업.
아,
근데 아, 각개격파 당하기 전에
페이커 생존.
페이커 이상혁 제발.
누군가를 데려가야 됩니다.
페이커 일단 잡았습니다만 일단 빙과 코어장전.
예. 지금 우리나라 내상이 좀 큽니다.
아, 근데 이런 식으로 나눠 갖는 거.
네.
네, 이런 식으로 나눠 갖는 건 좀 아프거든요.
예.
자, 일단 여기서 먼저 싸움을 잘 걸었거든요.
네.
그렇죠. 전령을 먹다가 바로 위쪽으로 합류하면서 킬을 내려고 했는데 예, 여기.
어? 네.
자, 포탑 끼고
자, 원딜끼리를 주고받았거든요.
그리고 아직 위에 아, 이게
아, 근데 이쪽도 아, 무빙으로
아, 페이커 이동할 때 굉장히
점멸도 없거든요.
피했어요.
아, 이거 내려오는 그 페이커의 동선이 완벽하게 노출됐습니다.
네.
아, 여기서
루시에의 백업 플레이도 만만치 않았고,
그래서 페이커가 뒤쪽으로 왔던 건데 이게 본인이 고립된 상태가 됐던 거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라이즈도 아예 안 돌아왔습니다.
그렇죠.
이상 선수 여전히 top에 있어요.
현관문까지는 괜찮은데
네.
오!
어, 예.
어, 씨씨
부패 사출 연계!
아, 제발.
연계. 일단 스코어는
아, 그래도 추가 사상자는 없어야 돼요.
아!
추가 사상자는
아, 코어장전까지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이게
일단 아, 이상혁 선수가 깊숙이 들어가긴 했거든요. 위에.
네, top 이 차를 조금이나마 더 두들겨주면 좋은데 상, 우리 쪽에 스코어가 없어도 바론이
근데 쪽. 저 바로 내셔 남작.
자, 이게 문제거든요.
이 내셔 남작은
아, 근데 바론을 지금 우리가 저지시키는 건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이러면 그냥 미나요? 일단 아, top 쪽에 이상혁 선수가 계속해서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이 오브젝트 바론을 일단 내주고 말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여기서 이제 상대팀을 약간 묶어두기 위해서 치고 나갔네요.
아 밍이 날카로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어서 우지의 씨씨 연계까지 들어가면서 스코어가 생존할 수 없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코어 장전까지 묶이면서 결국은 자, 여기서 하지만 인원의 여유는 없습니다. 오 대 오로 부딪히고 있는 양팀.
아, 이게 물량 공세가 계속 들어옵니다.
네.
어, 아, 지금 이 씨씨.
자, 그래도
오, 다시 받아치고.
수동화살 역으로 꽂았죠?
자, 오, 예.
술통 요
자, 밀어내고 자,
그러면서 자르반부터
뛰었어요.
구
자르반
자르반부터.
잡았어요.
끌었죠?
예, 포커싱 좋았어요. 아, 근데 어, 긴.
아, 기인도 여기서 끊겼네요.
자, 일단 일 대일 교환에 중요한 건 인원이 좀 빈다고 하더라도
자, 죽여, 죽여.
라이즈가 가나요?
타워가 안 깨졌고요.
가자. 자, 여기서 먼저 녹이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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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이며,
자, 먼저 진입! 방패로 막아주고요. 코어 장전.
끌었어요.
자,
눌러, 눌러, 눌러,
그리고 그리고
룰러 프리딜!
페이커, 눌러, 페이커,
룰러 룰러 여기서 기인까지
룰러 프리딜! 자, 그리고 페이커 앞장면!
와,
페이커!
대한민국
와우,
대한민국의 에이스를 달성했습니다. 어려운 순간에 상대편을 모두 정리하면서 이제 분위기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기인이 지금 우지에게 잡히면서 불편한 상황이었거든요.
와. 그래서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싸우는 전투, 여기서 승부수를 던진 거예요, 우리나라도.
네.
자, 코어장전 뒤쪽 잘 뺐고 스코어 역시 뒤쪽으로 체력을 잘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덮쳐나가면서 하나 둘씩 정리했었던 대한민국이 상대편의 다섯 명
네.
입장에서 근접, 오, 예,
네.
근처인데요. 일단은 수정화살!
여기는 여기는 일단 일단 자 뒤로 빠지면서 한번, 아,
바로 쪽 정화로 풀어주고요.
아, 일단 끊겼고요.
아, 자, 술통으로 데려와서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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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요.
저, 전투가 길어요.
페이커 이상혁이, 아, 이상혁, 아, 예,
뒤쪽 긴!
제 페이커!
일단 빠져야 되는데, 와, 이거는 이거는 큰일
아,
안 좋은데요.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많이 안 좋은데요.
자, 빠질 사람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아, 살아야 됩니다.
뒤쪽 일단 이동. 아, 일단 한 명을 잡았습니다만 나머지 네 명 그대로 건재하거든요, 중국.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중국은 바론 쪽을 향할 텐데 스코어 고동빈 선수의 강타가 유일한 해답.
그래서
그냥 가나요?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맞습니다. 이것도 무서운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돌아나오고 있습니다만 일단은 상대편의 중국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서 고동빈 선수가 뒤쪽을 대기.
미드 상륙 작전!
네.
네.
이게 미니언이 있어야 공성이 쉽기 때문에 병사를 잡는 겁니다, 말 그대로.
네.
그런데 아직
자, 이걸 이제 잘 끌어줬는데 문제는
아, 빠른데요.
남아있어요.
공성 미니언이 있어요.
예.
약간의 미니언과 더불어서 일단 밀 수 있을 만한 중국의 힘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자, 그래도 막았어요. 일단 게임만 안 끝나면 어차피 괜찮습니다.
네. 그렇죠. 원래 원래 억제기 하나 정도는 첫 번째 바론 때 내어줄 수도 있는 거였었는데 지금은 십 분이 지난 삼십 분이기 때문에 하나는 괜찮아요.
기회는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미니언들이 해줬어요. 마치 지금 현장에 계신 팬분들처럼.
그렇죠.
그 길을 지금 잘 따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 이 데미지가 여전히 좀 남아있거든요, 한국 쪽으로.
날개 운영에 지친 중국팀이 먼저 한타를 개시한 거죠. 그래서 거기서 집중하면서 득점을 아주 대박을 낸 거고요.
네.
네.
이 전까지 전투가 우리가 좀 좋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바론을 치네요.
자, 라이브 상황에서 우리가 바론을 먼저 때리거든요.
네.
네.
스코어 선수는 진짜 바로는 백입니다.
네, 중국 미니언이 꽤 많이 몰려와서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일단 싸움을 술통!
이니시 한번 자, 아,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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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잘 내려오긴 했어요. 정리가 정리가 잘
아, 안 됐어요.
자, 여기서 일단 뒤로 빠지면서 빠지면서 자,
대격변.
날카로운 소용돌이 그 위에
지금부터 지금부터 치고 들어가면 지금부터
자, 일단 룰러의 프리딜 구도.
좋아요.
아, 네, 우지도
아,
아,
우지가 화이시비를 예
당기면 안 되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서 우지의 트리플 킬.
네,
아, 일 세트가 이렇게 그 중국 쪽에 가까워졌습니다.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부활하기 위한 시간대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이제 넥서스
아, 어렵네요. 결국은 첫 번째 세트 중국이 준비를 잘했습니다. 아, 결국 중국이 일 세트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경기를 끝냅니다. 중국이 먼저 일 세트를 따냈습니다.
좋겠네요.
자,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일 대 영으로 중국이 앞서고 있습니다만 두 번째 세트 다전제의 대한민국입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미드 지역, 어, 이건 스코어가 이동합니다.
아직 아, 집을 안 갔거든요.
어, 도발 걸리고
도발!
아직 집을 안 갔거든요.
그러면 아!
코까지 확실하게 평타
그러면 평타 예
파발!
파벌.
좋아요.
대한민국 국대 정글러 스코어!
이렐리아가 저렇게 날렵하고 잘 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만큼 죽었을 때 타격도 배로 큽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근데 킨드레드는 멀리 있지는 않을게요.
예, 진짜 치열한 심리전이에요.
술통!
오, 전멸.
오, 좋았어요. 아, 이거 일단 전멸인데요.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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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수정화살 좋아요.
자, 쉔도
아 쉐인 아
이 다음이 문제.
넘어오긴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정리가 됐어요.
아니 아니 너무 잘해요.
아, 이 움직임이 너무 날카롭네요.
아니 너무 잘해요. 이게 우리나라가 원래 이런 플레이를 먼저 bottom에서 만들어야 되는 게 핵심인데
네,
아,
아니 이게 반대로 뚫리면
안 좋은데요.
킨드레드도
많이 안 좋은데요.
아 이거 지금 양해한 식처가
아,
또 페이커가 멀어서
무한한 식처는 아니에요.
네.
이거 어떡합니까 지금? 그러니까 램비 선수가 top에서 순간이동 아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먼저 또 이동하려고.
그렇죠.
그것도 완전 기가 막히게 살린 거고 성공권 잡고 다단이 다단이 씨씨 쭉쭉 들어가면서 연계 씨씨 들어가니까 갈리오는 넘어올 틈도 못 잡았어요.
점멸로 빠져나가는 장면 그 이후도 한 발 더 노렸습니다. 아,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보고 놀래서 수정화살 시위를 당긴 건데 그런 와중에도 엠엘에스지가 좀 비가 감옥을 던져서 뭔가 얻어가는 게 없는 전투였어요.
그렇죠.
쉔이 넘어온 것도 아니었었고요.
네.
그래서 이거라도 상대 블루 타이밍이니까 드래곤이라도 화염 드래곤이라도 먹으면 조금 위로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근데 올라오는데 마무리, 아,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예. 예, 예. 아니, 아!
아유, 말을 좀 말을 좀
마무리가!
아니, 화염 드래곤!
들어줘요.
마무리가 마무리 마무리!
말 좀 들어라.
화염 드래곤 이딴 식으로 나오면!
어, 잡았어요. 그런데 고장자 쪽이
예! 예, 아, 이게!
아,
아,
어,
어?
술통으로 아래쪽.
이거는, 그렇죠.
룰러까지 잡을 생각인가요?
이게 동시에 그 그림까지 보는 건가요?
네.
아,
아니, 좀 무서워요, 이 팀 지금.
그러게요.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순간적으로 룰러를
그리고
너 점멸 없지?
보는데 아, 페이커 지금 라인 복귀해서 멀어요.
아, 그럼 룰러 선수 어떡해요? 예. 빨리, 빨리 커버를.
지금은 룰러가 주인공이거든요.
예, 빨리 커버, 커버 해줘야 돼요.
되나요?
오래 버티고 있거든요?
아, 안 되네요.
빨리 이 다음, 이 다음.
네, 그러면 데려가기라도 누군가를 잡아야 되는데요.
빙쪽
아니, 이게, 아, 이거 다 살아가면 안 돼요.
이쪽 이쪽. 시에라도 시에라도
예, 쫓아가면서.
시에라도 시에 시에
잡아야 돼.
예, 와야 돼.
자, 페이커.
지금.
페이커 다 쏟아볼 수 있나요?
예, 세주아니가 위에 있어가지고.
mana가 좀 많이 없긴 한데 잡을만.
자, 세주아니가 위에 있어가지고 지금.
아, 이게
예.
밍이 돌, 아, 엠엘에스
이게.
타이밍 어그로 핑퐁이.
아, 이거 스코어도, 스코어 예, 아 이러면은 오,
설마 아, 씨에만 끌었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쉬운 교환입니다. 야, 굉장히 뛰어난데요.
너무 잘해요.
그렇죠. 오히려 전력을 중국이 숨긴 것처럼 느껴질 정도의 순간 포커싱이 룰러를 잡을 각을 그 와중에 본다는 게 대단한 거죠.
와, 이것도 진짜. 예, 그렇죠. 이렐리아와 같이 콜이 된 거일 텐데 기가 막혔어요.
네.
아, 그리고 룰러가 어쨌든 한 방에 터진 건 아니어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커버가 되나?
그렇죠.
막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네. 아무래도 앞서 우리가 한번 처음 당할 때 주요 궁극기를 다 써서 백업올 수가 없는 타이밍을 중국이 잘 노린 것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한 번에 모이는 그 기동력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요.
네.
네.
어,
수정화살로!
자, 그러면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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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그런데 술통이요!
우지를 확실하게
와, 아니,
와, 이게
아!
아니 우지를 진짜.
뭔가요?
예, 그래 잡아야죠. 일단
자, 네, 그렇죠.
자, 이건
잡아야죠.
반대로 가야죠.
정돈해야죠. 정돈해야죠.
이게 글로벌 조합이긴 해요.
네.
예, 어떻게든 그렇죠.
네, 다 왔으니까.
자, 물론 일방적인 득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잡아주기는 해야 돼요, 짓밟기.
그렇죠.
자, 이거 끊었습니다.
네.
아, 네.
솔직히 잡았어도 이득 같지도 않아요. 솔직히.
그러니까요. 아,
근데 그냥 뭐 그래도 다행이다.
그렇죠.
예.
룰 네, 룰러가 메인이 돼야 되는데 룰러가 끊긴 거라서 마냥 좋아할 수는 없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려야죠. 네.
우지가 그 과정에서 킬도 먹었고 어차피 상대 챙길 거 다 챙기거든요.
그렇죠.
수 있는 건 한정돼 있습니다.
오, 저런 매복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라도 그러면 네.
자, 이러면 일단 뒤쪽으로
도발 연계까지
아우 좋아요.
빠져나가기 전에 시야를.
확실하게. 자, 그리고
아 진짜 예쁘게 끊었습니다.
음,
네, 스코어가 성장이 잘 되고 있는 와중에 또 킬까지 먹고 있어서 부족한 원딜에게 힘을 보충해 줄 수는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런 거 아니었으면 그냥 대놓고 싸움하기 무서웠거든요.
네, 상대방도 딱 이 대 이까지는 싸울 만한 준비가 되어 있던 것 같은데 엠엘엑스의 위치를 봐서는 쪽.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한계인 거죠. 기인 입장에서도
네.
네.
기인이 뚫지 못합니다. 이건 챔피언의 한계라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수적 우세도 정정해야 되는 게 상대방 탑미드가 순간이동이
도발!
어어 어 한번
있어서 먼저
자, 이러면 들어왔어요,
와우
잡자고요!
룰러.
해냈어요!
벼락 같은.
아, 두 달 걸어왔어요.
네.
그럼 이제 먹을 거 더 먹어야죠.
아 맛있어요.
어, 거기다가 투하형까지 너무
아이,
아 맛있다.
좋아요!
이런 스파이시
예. 어우 자극적인 이 토하염의 맛.
네.
아
아,
좋았어요. 이거요, 이거죠.
예.
우리가 후반 갔을 때 조합이 안 좋아도 그냥 드래곤의 소위 빨로 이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앞발 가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일단 우리나라가 확실히 교전에 대한 집중력과 자신감이 살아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뭉쳐있는 상황에서 페이커가 일단은 민을 밀고요.
아칼리 올라와요. 아칼리 올라오는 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쉔은
아칼리가
네, 바로 뒤에,
지금 순간이동밖에
와요.
바로 뒤에, 아칼리 바로 뒤에요.
없습니다.
쉔궁 없어요.
아, 술통을 때려.
쉔 순간이동.
자,
고장전 뒤쪽.
쉔 순간이동.
고장전.
예, 그래서 아 우지가
아, 고장전은
자, 뒤쪽에 약간 뒤쪽 아칼리.
우지가 아 양의
양양
양해시 버텨야 돼요.
안식처
뒤쪽.
버텨야 돼요.
따뜻
아,
자, 아칼리,
따뜻하게 따뜻하게
오, 굿잡
아칼리까지 정리.
어 양의 안식처 어 양의
양양 스타
스코어.
안식처
고동빈, 아, 고동빈,
와.
어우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이불 덮고 있는 그 느낌, 그 안식처.
아, 고동빈, 아, 너무 좋아요.
와, 아 좋아요.
아, 스코어.
시원함과 포근함을 동시에.
네, 어우 대박 냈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네, 해냈어요.
예, 어우
스코어 해냈습니다.
육 이 삼이에요 스코어.
자, 가자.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원딜 그리고 강타의 신 스코어.
예. 그렇죠. 가야죠.
정글러이자 원딜이자 마음의 안식처 고동빈.
결국 결국 굴리는 겁니다. 이거 먹으면 굴리는 거예요.
네.
좋아요.
예, 확실하게 굴립니다.
자, 스코어에게 지금 강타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절대 안 뺏겨요. 예.
네.
지금 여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거 없어도 돼요. 아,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고동빈 선수가 사용한다.
네.
어.
물론 이게 뭐
자, 서로 아래
네, 물론 저쪽도
완전 바꾸기가 되면 우리나라도 약간 더 불리할 수는 있는데 우리나라가 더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네, 주도권이 넘어가게 만들면 안 되겠죠.
예.
최대한 더 강한 압박을 해주면서 상대방을 불러들여야 돼요.
예. 자, 자, 자.
수정화살이 수정화살이
예. 그리고 그 와중에, 그 와중에, 그
그리고
페이커가 아, 그리고 기
와중에, 와!
대한민국
기가 페이커
예! 정말 기인과 페이커의 콜라보레이션 기커.
끝까지 추격!
이거 기가 막힙니다.
예,
이러면 우지가
기커 밀기
예,
없으면 중국은 뭘로
시작했어요.
그렇죠.
막나요?
자, 승리가 눈앞까지 왔습니다. 침착하게 한 발 한 발 가야죠.
가자, 가자. 예, 한번 압박하면서 가자, 가자,
네, 순간이동으로 최대한 시간 벌어주고
들어왔어요.
예, 가자.
고장전의 진입!
끊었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네,
자, 이러면 마감됩니다. 거의 마감될 수 있습니다.
예,
상대 딜러 없어요.
네, 좋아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가면 됩니다.
끊었죠. 더블 킬.
에이스!
예, 한번 해보니까 역시 이렇게 하면 된다.
네, 양해처와 더불어서 넥서스가 사정권 안에 있습니다.
예, 그렇죠. 막아봐라.
그대로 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어우.
대한민국입니다.
일 경기 우리나라가 세게 맞았던 건 사실이에요. 중국이 보여준 교전 집중력 무서웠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결국 우리나라 찾았어요. 감 찾았어요.
이 감 늦게 와도 뭐 어떻습니까?
네.
네.
이렇게 잡아내서 성과를 연결시키면 되죠.
원래 늦게 배운 게 더 무섭다 그랬어요.
다양한 카드를 선택하면서 대한민국의 이 정글러 올라프의 힘이 발현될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인의 갱플랭크, 페이커의 조이, 룰러의 바루스, 코어장전 라칸까지 선택이 완료가 됐습니다. 일 대 동점인 상황입니다. 결승전 경기 이어지는 세 번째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완성되지 못한 결과물로 지금 세트 다시 한번
네.
네, 점멸 빠진 바루스,
꺼내드렸는데요. 오,
아, 바루스.
점멸 빠진 바루스.
아, 이거 바루스.
그라가스가 설마 이렙 갱킹 이런 거 하겠어? 이런 동선
아하.
아, 신중해야 돼요.
짜겠어?
신중해야 돼요. 신중해야 돼요. 아래쪽으로 룰러가 빠져야 되는데 아, 위치가.
이거는 룰, 룰러가 그냥 죽고 살 사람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코장전이라도 좀 살았으면 좋겠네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아, 날카롭네요. 아, 이번에도 중국이 날카롭습니다.
아, 엠엘엑스지의 이 렙 그라가스를 쥐고 있음에도 엠엘엑스지는 진짜 엠엘엑스지네요.
뭐 이런 선수가 다 있나 싶을 정도의 공격성입니다.
그러니까요.
이쪽 포지션 잡으면 어 그라가스 지금 뒤, 지금 뒤에 이제 완벽히 뒤, 완벽히 뒤.
네. 아이고, 아, 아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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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이거는
아이, 어, 어, 그래도 그래도
오, 준장군!
오!
죽고 쓰고 죽고 그리고 bottom에서
어, bottom이 터졌어.
좋아요.
bottom이. 아, bottom이 터졌는데요.
와, 얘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이러면 또 사고라는데요.
아, 바루스 룰러.
사고예요, 사고. 항상 그렇게 무섭지 않은 이유 중 하나가 말씀하신 초반 라인전 단계거든요.
어허, 웰컴 파티 준비해야죠.
그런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네, 화려한 등장.
이러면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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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깔끔하죠.
조이 점멸이 빠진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커버가 없었으면 페이커 입장에서 느끼는 압박감이 컸을 텐데 이런 거 이런 거 스코어 내가 풀어줄게.
우지 쪽입니다.
네.
자, 돌아갑니다.
어 그런데 자, 자, 자 전쟁 모드로 갱, 아
아, 그런데 순간이동 넘어옵니다. 우지와 더불어서 여기서 오른
어, 점멸은 있는데.
갱플이 아직 오렙이라서
탈출.
네.
그래서 일단 도망가면 갱플 육 렙 찍으면 그리고
오!
아,
아, 이 장면인데요.
네, 일단 탈진 탈진 탈진. 아, 아, 아 갱플
코어는 위험.
그런데 아, 뒤에 룰러가 올라왔는데
육 언제 찍어요? 예. 아, 아 이거 어차피 아, 이러면
아, 조이까지.
페이커까지 당하면
망했는데요?
아, 망해.
완전 망했는데요?
아.
아,
이러면 우지가 괴물이 되고 미드 정글도 풀리고 난리 나는데요?
페이커까지 내줬습니다. 일 대 오가 됐고요. 지금 현재 아, 이거 순간 판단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네, 요거는 순간이동을 오히려 기인 선수가 물론 갱플랭크는 포탄세례가 있기 때문에 top 쪽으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렘미의 순간이동을 조금이나 놓친 게 굉장히 컸네요.
렘미.
그러니까 렘미가 먼저 라인 밀고 선 육 렙 찍은 상태에서 넘어온 게 아주 좋았어요.
네.
아, 그러면서 결국 이제 페이커도 아, 사실 완전히 노리고 온 건데 중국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본인의 손에 믿는 거고.
아, 포식자. 아,
술통인데요.
야, 룰러 룰러
부패
부패 사슬 안 들어갔어요.
룰러.
사슬도 안 들어가고,
아,
아, 이거는 부패 사슬이 또 빗나가면서 일단은
아, 아, 너무 안 좋은데요.
아 이거는
아, 우지 사공입니다.
너무 힘들게 됐네요.
이 bottom에 너무 괴롭혀요, 중국 bottom이.
네, 에 풀리게 됐네요.
그러면 여기서라도
오, 이렇게 멈춰 있으면
네,
풀리기만 해봐, 풀리기만
뒤쪽에
잡아야 돼요, 확실하게.
해봐.
페이커 도착.
아, 예.
아, 네.
아, 아 이게 다이브하기는 오른이 또 만만치 않아요.
카사딘 와요, 카사딘 와요.
아, 위험!
아,
아, 페이커 끊겼고요.
아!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진짜
그리고
아!
망했어요.
아, 이거 연이어서 끊기네요.
삼 대 이로.
킬이라든지 그래야 역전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정말 지금 많이 힘들고 정말 울고 싶.
오, 이거 전투에서 약간
어우, 예. 일단 자, 좀 분산되고 있거든요.
네, 시에를
길어집니다.
일단 씨에부터
네, 잘 끌었어요.
끊었어요.
잡고 그리고 오른공도 잘 들어간 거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아래쪽 렘미 위치. 네, 렘미 위치 있어요. 렘미 위치.
지금 약간 중국 팀도 당황했어요.
오, 자, 활동
화약통 그리고 렘미
좋아요, 좋아요,
렘미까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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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경기 끝나지 않았어요.
네, 죄송합니다.
좋아요.
먼저 포기한 것 같아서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저도 죄송합니다.
경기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시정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우리나라 입장에서 좀 불편하긴 해요 이거.
어, 갱플랭크가 돌아가는데 갱플랭크, 갱플랭크.
끊기면 안 되는데 안 돼요.
아,
아, 갱플랭크 위치가.
아, 예, 보험 증서를 예, 아, 또, 또 우지가 먹어요.
아.
맨날 다 우지가 먹어요.
자, 그 장면 전에,
아니 이니시가
어,
전에,
세니까,
네,
그
이니시가
지금은
전에.
세니까.
어떻게 싸워도 우리가 불리해요.
예, 아, 아
아, 페이커
지금은 우리가 이길 수
진짜
또 우지.
없는 타이밍 빠져야 돼요.
너무 세요.
빠져야 됩니다.
정말 너무 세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아직 페이커, 에, 우리는 싸우면 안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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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러.
돼요.
일단
예, 어, 설마
점멸을
걸렸는데요.
설마 이거를 더 들어오진 않.
백오십 킬이네요.
아니 이거를 여기까지 들어와요?
네, 어,
술통.
아니 이거는 예, 이거는 너무하는 거죠, 중국
네,
그러면
그렇죠.
팀도.
돌려줘야죠.
우리를 뭘로 보는 건가요?
예, 이거는 그래서 아 근데
아,
어, 위험했네요.
너무 데미지가 진짜 너무 세긴 하네요, 데미지가.
네, 어?
아 그래도 버텼어요.
그러면은 더 조심해야겠다는 중국의 생각이 들 것 같죠?
네. 거기다가 기인이 지금 풀쪽 매복인데 그라가스 내려오면 화약통 한 방에 정리.
그렇죠. 네, 지금
아이, 약하네요.
아, 거기까지는 해결이 안 돼.
자 대치구도에서 좀 멀리 쏴주면
아헤. 오, 어, 내려와 그라가스. 자, 이거 알고 있나요? 갱플랭크 위치를 핑 찍혔어요.
그렇죠. 어느 정도 눈치챈 것 같고
아, 네, 이거 화약통 한 방이면 정리였는데.
어? 이쪽 이쪽 어?
여기서 싸움을 거네요.
페이커.
조이 빠졌고요 일단은.
네.
그리고 이쪽.
자, 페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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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
근데 아, 술통 소스.
어 일단 일단 살 사람 살면서 파이팅
네, 페이커 잘
오,
파이팅
빠졌어요.
좋아요.
그리고 기인.
파이팅 파이팅.
이타
아, 근데 우지, 아 우지 좀, 우지를 좀 말려줘요
아, 우지가
우지
누가.
아,
아
아, 우지를 좀 말려주세요.
아무도 말릴 수 없습니다. 아, 우지가 여기서 또 다시 더블 킬.
네. 우지는 못 말려.
아 이거 바론을 그라가스의 체력이 지금 많이 없기는 한데 워낙 다른 라이너들이 다 온전해서요.
네. 네, 스코어가 점멸도 있고 살아있긴 해도 이게 올라프 특성상 뺏기가 쉬운 챔프는 아니에요.
아 그리고 그 올라프 쪽에 시에가 가요.
예, 아 그래서 이러면 시에라도 잡자? 우리도 그냥 시에 쪽으로 다 갔거든요 지금 오히려.
그래서 아니 그 전에 시에가 좀 거리를 좀 두고 있고요.
예, 빨리 올라프 데려오면 혹시 혹시 뭐 혹시 이게
네. 아 제발.
사천오백 대 삼천오백.
아 근데 시에가 자꾸 중간에서 왔다 갔다
아, 네, 흐름을
아,
하네요. 예.
끊어서
이 바론 치고 있는 거를 시에가 시간을 좀 잘 끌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서 바론
옵저버도 보여주지도 않아요. 시에 쪽도 어차피 그거 뭐 알아 이거 먹는 거다.
너무 강해졌는데요.
아, 전 솔직히 이거 잘 받아치나 싶었어요.
네.
kiting 구도 나오면서
페이커가 그렇죠. 또 아슬아슬하게 살아갔거든요.
예, 조이바루스가 빨려 들어갔던 것도 아니었고 이거 킬 내나 싶었는데 아 저런 게 저거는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진짜 판정이?
네. 아 진짜 네. 저 알리스타. 네, 저 알리스타 패시브 때문에 또 엠엘에스지가 버틴 것도 있어서 내각 타워가 아 이거 참
예, 저게 그라가스가 삼 그렇죠. 그러니까 만만한 친구는 없어요 사실.
그 암살 조심해야 돼요. 지금 옆쪽으로 파고들 수 있습니다. 카사딘.
아! 고인규 해설이 조금 더 빨리 말씀을 하셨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말씀하셨어요.
아 페이커.
말씀을 동시에 한 거잖아요. 갱킹 오고 있는데 지금 갱킹 간다 이렇게 말씀하셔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아 네. 아직 제설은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십 초 전에 말씀하셨으면 페이커가 살았을 텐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바론 전에 우리나라가 득점해서 바론까지 이어지는 게 제일 좋거든요.
페이커. 그럼요, 그럼요. 상, 네, 상대방의 실수가 연결이
단순히 막는 게 아니라. 펑!
예. 자, 이거 잘 피했습니다.
되면서 배치기 잘 피했어요.
자, 배치기 한번 피하고 나면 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오! 예. 아!
아, 뛰면 안 돼요.
붕! 뻥!
어, 롤러!
붕! 이거 이러면 쫙!
여기서 피해자. 아!
차자작! 차자작! 지금 예, 일단 빠지면서
일단 뒤쪽 뒤쪽.
라그나로크!
어, 근데 시에 시에.
예, 깃털이 너무 세요.
북아!
차작!
네, 저 우지의 깃털을 피할 수가 없어요.
차작! 차작! 예, 이거 못 막아요. 붕! 예, 이거 우지를 못 막습니다.
자, 일단 깃털에 지금 깃털의 재질이 다르거든요.
예. 아, 이거 못 막아요.
네,
안 돼요. 차작! 차작! 차작!
아, 이
웃으면 안
차작! 차작!
깃털.
되는데 웃음이 나오네요.
차작! 차작! 이거 아, 저거 못 막아요.
결국은
차라라라라.
아,
깃부름이 그 이후에 결국 트리플 킬을 만들어내면서 우지가 경기를 정돈합니다.
예, 안 돼요. 어. 네.
아, 이거는
아, 강합니다. 근데 삼 대 이까지 가야죠, 그럼.
네,
네네,
삼 대 이까지 가면 됩니다.
다전제입니다. 삼 전 이 선승제 아니거든요.
예, 괜찮아요.
네.
결국 넥서스는 파괴됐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중국이 승리를 따냈습니다.
아,
이 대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더 강한 힘을 바탕으로 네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세트 꼭 보고 싶습니다. 이 네 번째 세트의 흐름들 대한민국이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무슨 갱킹이나 끊기지만 않으면은.
어.
아, 진짜 왜 그래요?
아,
엠엘엑스지 선수가 정말 대단하네요. 아, 밍 선수죠.
아,
이거 엠엘엑스지가 아니죠. 어, 정신이 없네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여전히 관심도는 더 뜨거워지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한 발 더 들어갈 수 있나요?
선수들이 힘냈으면 좋겠는데 힘냈으면 좋겠어요.
자, 피넛
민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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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힘냈으면 좋겠어요.
높게
민족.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버블.
아, 버블.
아우! 올라붙어서 일단 느리게 만들었고요.
네,
쫓아가면서 압박 넣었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피넛까지 얹혀주면서 밍은 탈출 경로가 없었습니다.
네.
좋아요, 좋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이 길을 피지 못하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졌었던 지난 세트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번엔 엠엘엑스가 내려왔습니다. 어,
어,
점멸 있어요. 점멸 있고
위험해요.
아,
탐켄치 옆에 있어요.
아,
아, 네, 어,
아, 근데
잘
먹어주고 근데 같이
아,
그런데
전멸 전멸 포탈 세례.
어, 너라도 살아! 너라도 살아 룰러!
네.
룰러 탈출, 룰러 탈출.
가 룰러!
속공 룰러
어?
아니면 아니면
버티고요. 우!
부패 사실 좋아요.
룰러살까지 고장전 고장전.
좋아요. 어, 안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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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기서 아하.
아! 그래도 안 끝났어요.
그런데 한번 더 왔어요. 피넛.
자, 피넛.
피넛이 왔어요. 피넛이 왔어요.
아 근데 이게 탐켄치도 일단 살아 살았고요.
네, 술통으로 토스 고장전
탐켄치. 일단 자 이러면
좋아요. 하나 더.
버텨야 돼요. 우재.
아 근데 그 와중에
아, 근데 그 와중에 돌려받는 건 대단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피넛 역시.
네, 일방적으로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아, 이 장면이었죠. 아, 굉장히 아찔한 순간이었는데 여기
네,
일단 우, 우리 팀이 반응하기 전에 먼저 차낸 거고요.
음?
네,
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어그로 핑퐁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코어장전이 정말 제목 이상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올라프도 계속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근데
저는 네
네,
우지가
이렇게 한 번 더 들어올 거라고 생각 잘 못했어요.
이게
중요한 경기에서 그런 핵심 에픽 몬스터가 나오는 건 중요하니까요.
충격파!
이런 거
충격파.
그리고 피넛 쫓아갑니다. 일단 도발 뒤에
자,
점멸만 빼도 점멸만 빼도
근처 라가로케 도끼
라그나로크로 으, 일단 엠엔에스지 백업 음파 마나 없는 페이커.
어휴. 이거 혹시
그래서 점멸로
내려왔으면
우리도 예
빠져나가고 탐켄치 합류 술통으로
탐켄치 도착.
아유 서로 와 서로
밀어내고요. 어, 예,
와,
궁극기를 네
양팀 모두 합이 정말 잘 맞네요.
정말 최고의 한타네요.
점멸 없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네.
올라프는 기다립니다.
오.
아, 그러나 충격파.
어, 자, 보였어요.
그렇죠.
네.
좋아요.
아,
지금
정말
멋져요.
아하, 너무 기분 좋네요.
같았어요.
한 방 더, 한 방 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엠엘에스지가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알았는데 보였습니다.
예
엠엘에스지 그건 보였어요.
그렇죠.
좋아요.
내줄 이유가 없어요.
있어서요.
네.
오히려 갱플 갱플 다시 와요.
자, 넘어오죠.
아이템 샀어요 갱플. 이러면 내놔.
어, 리시 고마워.
전령, 전령.
내놔.
리시 먹어.
예, 어 그리고
충격파.
충격파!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페이커. 야, 그리고 전령도 흐름이 더더욱 좋아지고 있어요.
좋습니다.
역시 중요할 땐 페리아나.
아,
네.
예, 그렇죠.
감성을 자극하는 페리아나.
여기 대단한 거예요.
네,
그렇네요.
네.
사실상 더 격차가 벌어질 뻔했었는데, 어,
어? 퇴로 차단, 퇴로 차단.
페리아나, 페리아나,
느낌이 옵니다.
네.
누가 충격파를
페리아나 돌려요.
충격파! 욕심을 냈으면 그렇죠.
돌려주세요.
이러면
돌리면은
아하, 이런 식으로 페이커!
이것이 페이커.
예, 페리아나.
욕심을 냈으면 당해야죠. 맞아야죠.
그렇죠.
자, 이 상황인데
여기 여기 복수해준다.
그러면 탐켄치까지 와서 네.
우리 기인 괴롭혔었어?
가, 갈 데 있나요?
일로 와. 도망가도 도망가도 한계가 있어요. 도망가도 한계가
그렇죠.
갈 데 없어요.
있어요.
그리고 오랜 시간 버티지 못해서요, 레미.
네, 갈 데 없어요.
오리아나 사영영 쭉쭉쭉.
합의차 더욱더 강한 압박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오리아나 backdoor 속도 빠릅니다. 포탑 깨는 속도 빨라요.
맞습니다.
어!
어?
배치기?
네.
어, 술통이네, 술통이네, 술통.
일단 먹고, 일단 먹고.
삼켜요!
아유, 먹는 게
아,
삼켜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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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너라도 살아 룰러.
어,
예.
반대!
아, 어떻게 나만 살아?
아, 아,
네, 거기다 아, 일단 더블 킬. 아, 이걸 또 우지가.
그렇죠.
어,
근데요?
으로 손해 보면 아 이거 바론 좀 바론 위험할 수 있거든요.
지금 페이커가 아래쪽에 있어서 이건 어?
이거 갑자기?
어, 이거 안 되는데.
어 이거 바론
네.
아, 안 좋은데요.
위험해요. 바론 위험해요.
아, 아,
어떡해요?
아,
어떡해요?
이거 바로 좀 어떡하죠? 이거 나머지 오리아나는 그쪽
일단 갱플이 와요.
페이커가
대기
페이커 도와줘요.
아, 근데 페이커 mana가 너무 없는데요?
그래도 페이커가 해줘야 되는데요.
자, 한번 충격파에 바로 쓰라고 해줘요.
믿어요 페이커.
있나요? 충격파!
일단 기커.
으아, 에베레스트 죽었.
우리 기커 또 둘이서 일단 쫓아냈어요.
네, 바로 못 먹게 봐야 돼요.
엠엘엑스지. 일단 막기만 해도 아니다.
아, 근데 mana가 없어서 더 이상 견제가
근데
예.
안 돼요.
mana가 없어요. mana가.
그래도 레드 막 아까 평타 평타 세거든요.
오!
오리아나.
평타로!
제발.
오리아나 평타 세요.
어!
네.
아, 페이커!
자, 이러면 어떻게
와.
아.
됐죠? 아, 어떡해요?
아, 바론이 넘어가네요.
어떡해요?
그리고 우지가 이걸 또 제압키를 잡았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게
아, 이거 중국의 추격세가 무섭습니다. 이제 골드가 뒤집혔습니다.
이게
많이 생겼으니까요.
네.
네, 나르 지금 아이템 트리 보면 기인 입장에서도 부담감 크거든요.
이게 예전 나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따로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게 크게
네.
오,
어우, 안
어!
페리 하나 살아야 돼요.
되죠.
네, 점멸은 있어요.
페리 하나 죽으면 절대 안 돼요. 예, 그래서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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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예, 오히려
시에 시에 보내나요? 시에 보내나요? 시에는
네, 오히려 도발 이후에
오히려
시에 와, 아, 그렇죠.
점멸로 빠지고요. 씨엔을 잡아야 되는데 잡아냈어요.
그렇죠. 이거를 잡았어요.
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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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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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그리고 잘 큰 우지. 도전멸 우지. 저항의 비상 빠지고요. 피하고.
우지!
아니, 아, 우지가 또 저걸 데려가나요?
야,
네.
나르가 bottom 밀고 있어서 우리나라
네,
그러게요.
인지해야 돼요.
리신이라도 리신이라도 끊었어요.
네,
근데 일단 여기까지 득점이 맞습니다.
그렇죠.
상대방의 바로 버프를 잘 못 살리게 만들었어요.
네. 흐름 자체는
네.
자,
어,
어, 탐켄치
아,
예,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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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왔어요. 깨미
이 귤
예, 서로 서로 와요, 서로 와요, 난리 나요.
그리고 긴 탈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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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가 점멸 없거든요.
먹으면서 네, 이제 빠지고 두꺼운 피부로 빠지고.
바루스 점멸 없어서 빨리 도망가야 돼요. 예.
오,
아,
아, 예, 이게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요.
한번 살아야죠, 살아야죠, 살아야죠.
죽으면 안 되는데요.
지금 페이커가 top에,
안 돼요, 살아야죠.
아, 제발.
아,
아, 지금 페이커가 top에 있어서.
그렇죠. 페리아나가 top에서 라인 관리해주고 있는데 이게 아래쪽에서 사고가 나면 어떡합니까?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바론이거든요.
바론이 십오 초인데요.
네, 우리 기인이 나오려면 지금 사십 초 정도인데, 아, 이러면 또 리스폰이 좀 꼬이게 돼서.
코어장전도 결국엔 잡히고 이거는 바론을 어설프게 막으려고 하는 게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언덕에서 스틸이 되긴 돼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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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오, 이러면 안 되죠. 술통. 어, 다 켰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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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를.
아!
오리아나 어디로?
아!
아, 아, 동안의 일격입니다.
아! 어떡해요!
아, 동안의 일격을 당했습니다. 그 가능성이 있었던 오리아나 긁혔습니다. 페이커 긁혔어요.
그냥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바로 스틸 하려다가 잡힌 걸로 치죠.
아. 네.
예.
자, 자 이제는 아, 수비 라인을 재구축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은 좀 아프게 들어갔는데 수비 라인 재구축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상대편에 일단 전면은 아, 다 빠져있는 상황이라 좀 무리했었을 때 한번 노려줬으면 좋겠는데.
뭐 기인이 아무리 잘해도 이게 아! 아!
아, 여기서 아, 페이커가
이게 뭐예요? 옵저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옵저버?
아, 그 사이에 페이커는 없고요.
예.
아.
아, 이게 씨, 이렇게 되면 중앙이 뚫렸네요.
아.
우리나라 선수들 아시안게임 여정 정말 대단했었고 멋진 장면 많이 나왔던 건 맞고요. 참 이게 너무 아쉽지만
아, 네. 네. 중국이 잘하네요.
네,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들도 있었고
중국 기다려요.
금방 만날 수 있어요.
실력적으로 예.
롤드컵에서 보자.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갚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많이 어렵습니다.
롤드컵도 안 되면 올스타에서 보자.
자, 네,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일단 보자.
아직 경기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네, 네, 포기하면 안 됩니다.
맞아요. 아직 제가 포기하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네, 네,
쌍둥이는 진짜 안방 장롱문이에요.
네.
쌍둥이는 여기가 안방인데 아, 이게 코앞까지 와서.
거기 아니면 세간 사리가 다 있거든요.
네, 이게 근데 아!
어?
아우! 안 되죠.
아!
아, 삼이었어요.
아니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어, 잘 막았어요.
네, 삼이었어요.
아, 엠엘엑스지 왜
삼이었어요.
어.
그래요? 왜 그렇게 슈퍼 플레이를 하려 그래요? 좀 천천히 와요.
자, 페이커 점멸 돌아오긴 하는데 문제는 이제 쌍둥이 타워 하나 실패.
천천히 들어와요, 엠엘엑스지. 예. 아, 어떡하죠?
아, 제발 제발
이제는 진짜 어떡하죠?
아,
한번 막아줘.
충격파 점멸은 있어요.
자,
네.
오리아나 충격파 점멸 있어요.
자, 결국은 넥서스를 때리기 위해서 한 번 뭉쳐야 됩니다.
룰루도 점멸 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근데 페이커 위험.
아, 충격파!
아, 제발.
충격파!
충격파.
그리고
근데 그 이후에 데미지가 부족해요.
근데 안 죽으면 안 죽으면 넥서스가 막고 있어요. 넥서스 좀 누가 지켜봐요.
어, 근데 지금 넥서스는
예, 고인규의
어우, 예.
아, 넥서스 제발.
고인규 해설이 넥서스 좀 지켜줘야 돼요. 이거.
근데 그 위에
두꺼부가 밀어 밀리면 누가 넥서스를 지키나요?
고인규 해설의 탈리아가 나가야 돼요. 이거 어떡하죠?
못 막네요. 아, 어렵습니다.
아, 아, 예.
마지막 결국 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네.
중국이 삼 대 일로 한국을 잡아냅니다.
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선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해설가 입장에서 뭐 뭐가 어땠고 뭐가 어땠고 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분명 중국팀 역시 이번 연도에 괴력을 뽐내면서 연달아서 우리나라를 잡아내고 있고요.
네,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선수들 보여주면 됩니다. 갚아주면 돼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의미 있는 아시안게임에서의 메달을 대한민국이 얻었습니다. 물론 메달의 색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 최초로 아시안게임의 시범 종목으로 진행됐었던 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메달을 얻었습니다.